안 돼. 뭐야? 왜 안 들어가니? 됐다, 들어갔다. 안녕하세요, 열쓰입니다. 뭐 거의 이쯤 되면 국민이죠. 예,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에이수스의 TM-AC1900. 집에 있는 저 TP-링크도 사실 아직 빠릿하게 돌아가는데 예전부터 얘 사고 싶었거든요. 그럴 때마다 보면은 딜을 놓치고 또 딜을 놓치고 막 이러다가 그냥 이번 기회에 냅다 질렀습니다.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이 ASUS TM-AC1900은 끝판왕이라고 불릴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 제품이고 성능이나 coverage에서도 확실히 뛰어난 면이 많아요. 하지만 고가라는 점에서 구매하기가 망설여지긴 하거든요. 국내에 정식 출시되어 있는 제품 68U를 검색을 해보시면 20만원대입니다. 공유기에 20만원을 투자하자니 이 뭐 전문가도 아니고 막 손 벌벌벌. AC1900은 68U랑 똑같은 모델이지만 T모바일에서 출시하는 번들형 제품이고 펌웨어가 조금 다를 뿐이에요. 그래서 얘를 살짝 손을 봐줘야 되는데 금액이 확실히 저렴합니다. 직구로 구매하는 두 가지 루트가 있어요. 첫 번째는 아마존이나 이베이에서 나오는 이 리퍼비시 제품을 저렴한 가격대 한 40에서 50불 정도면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또는 큐텐 같은 곳에서 새 제품을 구매하는 겁니다. 저는 이거 큐텐에서 쿠폰 먹이고 해서 81불에 구매를 했거든요. 좀 더 저렴한 상태 좋은 리퍼비시를 구매할지 내지는 그냥 조금 더 보태서 새삥을 살지, 그거는 여러분들의 몫이고요. 아마 리퍼 제품들은 이렇게 비닐 패킹이 안 돼 있거나 다른 그냥 똥색 박스에 들어있을 거예요. 매뉴얼 들어있고요. 얘 비닐이 재포장된 느낌인데, 어? 새삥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이렇게 TM AC1900 본체 들어있습니다. 네, 이더넷 유선 랜 케이블이랑 전원 어댑터 들어있어요. 요는 11자, 네, 11자 포트인데 돼지코 물려서 국내에서 써도 무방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안테나 이렇게 3개가 들어있습니다. 구성품은 이게 다네요. 일단 본체부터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살포시 뜯어서 얘는 이런 식으로 세로 스탠드형으로 세워서 쓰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상단에는 3개의 안테나가 이어지고요. 총 4개를 물려 쓸 수 있는 랜포트 지원을 합니다. USB 포트도 3.0 그리고 2.0 이렇게 각각 하나씩 들어가 있어요. 필요에 따라서 간이 NAS도 만들 수가 있는데 뭐 그거는 요즘 나오는 공유기라면 뭐 거의 대부분 할 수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뭐 우측면에는 새 제품 아닌 것 같은데? 제가 왜 그런 얘기를 하냐면 방금 여러분과 뜯은 제품이에요. 근데 측면을 보시면 여기 스크래치가 좀 있어요. 이 버튼 사이에 보이시나요? 하하. 그리고 비닐 상태도 그렇고 본체 상태도 그렇고 조금 의심되는 부분이 몇 가지 있네요. 이럴 거면 차라리 아마존이나 이베이에서 좀 저렴한 상태 좋은 리퍼를 구매할 걸 그랬네요. 안테나 연결을 해주면 요런 모양새 나오겠죠. 안 돼. 뭐야? 왜 안 들어가니? 됐다, 들어갔다. 이렇게 세워서 쓰면 되겠습니다. 그냥 쓰셔도 무방하지만 소위 멀린 펌이라고 하는 이 커스텀된 펌웨어를 쓰게 되면은 더 많은 기능과 약간의 이 성능 향상도 맛볼 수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해서 오늘은 그냥 간략하게 언박싱 하면서 네, 국민 공유기 구매했습니다. 그냥 신고만 하고요. 이어질 영상에서 이 merlin 펌웨어 업데이트하는 방법이랑 실제 이 업데이트 전후로 해서 속도 변화 그리고 coverage는 또 얼마 정도 나오는지, 제가 종전에 쓰고 있던 저 TP-링크 제품, 그러고 보니까 쟤도 AC1900 인데 예, 재밌겠네. 여튼 그렇게 비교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국민 공유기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체크하셔서 다음 영상도 빠르게 만나보시기 바랄게요. 네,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더로그 열스였습니다. 바이! 또 혹이, 비닐 상태도 그렇고, 더워, 또 더워.